상공회의소 한자 3급 시험을 통과를 해가지고 공부법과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처음에 시험을 등록할 때 10일을 잡고 등록을 했고요. 이틀은 놀고 <laughs> 8일 정도 공부를 해가지고 시험을 봤는데 그때는 떨어졌어요. 그 당일날 바로 두 번째 시험을 4일 후로 잡았는데 그때는 붙었습니다. 합격하기까지는 2주의 시간은 걸렸지만 실질적으로 공부를 한 날은 한 11일 정도 돼요. 하루에 3시간 정도씩. 많이 정말 급하신 분들은 10일, 11일을 잡고 공부하셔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는 시험인 것 같아요. 저는 비록 두 번의 시험을 봤지만 여러분들은 바로 한 번에 시험을 통과하실 수 있도록 많은 꿀팁과 공부법을 알려드릴게요. 시험을 간단하게 알아보고 가면 과목은 세 과목이 있어요. 한자, 어휘, 독해. 40문항씩 있고 총 120문항인데 60분의 시간이 있어요. 한자만 잘 외우시고 가면 전혀 부족하지 않은 시간입니다. 각 과목마다 60% 이상 맞으시고 총 점수에서 이제 80% 이상 맞으시면 되는데 총 720점 만점에서 576점 이상만 맞으시면 돼요. 저는 공부할 때 돈을 1도 안 들였어요. 책을 안 샀고요. 그냥 인터넷에 나와 있는 자료들을 이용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좋은 자료들이 많아가지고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래 블로그 링크를 달아드릴 건데요. 저는 처음에 급수별로 나와 있는 한자 자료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여기에 이제 9급, 8급, 7급 해가지고 4급까지 급수별로 한자가 나눠져 있어요. 3급인데 3급까지 다 외울 필요 없고 그냥 4급 천자만 외워도 충분히 합격을 할 수 있는 시험이어가지고요. 저는 4급까지만 외웠습니다. 첫 번째 날은 9급부터 7급, 아, 한자가 맞아, 이런 거였지? 이런 느낌으로 이제 9급부터 7급까지 외우고, 두 번째 날은 6급, 그리고 세 번째 날은 5급, 네 번째 날은 4급 반, 그리고 다섯 번째 날은 나머지 4급 반, 이렇게 해가지고 4급은 어렵기도 하고 양도 많으니까 이틀에 나눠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2일 동안은 4급 한자 배정 이 자료로 이용해가지고 한자를 외웠어요. 9급부터 4급까지 총 한자가 다 담겨져 있어요. 4장밖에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좀 부담 안 되고, 근데 이게 가나다 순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처음 보면 집가, 노래가, 갑가, 오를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나 정말 한자 오랜만에 하는데 뭐가 집가고 뭐가 노래가고 갑가 다 가짜야 이러면 혼란스러울 것 같아서 저는 9급부터 차근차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틀 정도 쓰면서 계속 쓰면서 외웠어요. 저는 한자를 이제 쓰면서 외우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보고 읽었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아무래도 한자는 정말 쓰면서 외워야 머릿속에 들어오고 그나마 다음 진도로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쓰면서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 당일이 된 거예요. 기출문제를 그래도 한 번은 풀고 가야겠다, 감을 잡기 위해서는. 그래서 2013년도 상공회의소 기출문제를 풀진 않고 답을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아, 이런 문제구나, 아, 이게 왜 답인지 감만 잡았어요. 근데 답만 보면서 하는데도 뭔가 쎄한 거예요. 왜 난 이 한자가 잘 기억이 안 나지? 이러면서 인터넷에 계속 찾아보고 그러고 나서 시험을 봤는데 역시나 떨어졌습니다. 시험 보면서 가장 많이 생각이 들었던 거는 아, 나 이 한자 아는데? 많이 봤는데? 그런데 뜻이랑 의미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나중에 4급 배정 한자 이걸로만 이렇게 쭉 외웠잖아요. 근데 이게 가나다 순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자리를 외워버린 거예요. 과실과 옆에는 공부과 이러면서 저도 모르게 시험을 보면서 아, 다음에 공부할 때는 한자 자체를 자세하게 외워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시험을 등록을 하고 두 번째 시험을 공부할 때는 퀴즐렛이라는 어플을 사용을 했는데요. 그 어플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를 스스로 테스트할 수 있는 어플인데
이렇게 어플에 들어가가지고 한자 4급을 칩니다. 그러고 모두 보기에 들어가서 저는 1000개의 단어 있는 걸로 이제 선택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낱말 카드에 들어가서 앞장에는 한자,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뜻이랑 의미 나와 있어요. 아는 거는 오른쪽, 모르는 거는 왼쪽. 이런 식으로 쭉 하다가 다음으로는 제가 왼쪽으로 넘긴 몰랐던 카드들끼리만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한 개의 카드도 빠짐없이 다 알 수 있는 좋은 어플입니다.
1000개를 한 세트 이렇게 다 완료하는 데까지는 제가 나눠서 했지만 두세 시간 걸렸어요. 그래도 그것만 쭉 하면 1시간 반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 퀴즐렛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려면 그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4급 한자를 어느 정도 외웠다. 근데 아직 정확하게 마스터를 한 건 아닌 것 같다. 이러면 퀴즐렛을 하면서 정확히 내가 어느 한자를 모르는지 아는지 이거를 판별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4급 한자 그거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자료랑 똑같은 건데 이게 원래는 다 빈칸이었어요. 근데 이 빈칸을 이제 다시 채워 넣으면서 내가 어느 한자를 모르는지 다시 한번 정리를 했는데 이거 채워 넣으실 때 팁! 이렇게 쭉 채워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 오를까 옆에니까 대충 또 노래 가겠지. 가짜 돌림이겠지. 이러면서 그냥 무의식대로 그냥 이렇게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시지 말고 이렇게 세로로 그리고 가운데, 그 다음 여기 끝에 순서의 제약에서 이제 완전히 벗어나게끔 채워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자성어도 중요한데 그거는 무찬시 자료를 활용했어요. 고사성어를 이제 모아놓은 무료 자료가 있단 말이에요. 회원가입만 하면 그 무료 자료를 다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고사성어가 총 105페이지예요. 너무 많죠. <laughs> 그래서 프린트 하기에도 좀 무리가 되고 그 많은 고사성어를 어떻게 다 외우냐 싶은데 그냥 기출이라고 써져 있는 고사성어만 외우시면 됩니다. 기출이라고 써져 있는 고사성어는 한 20, 30개 되는 것 같아요. 두 번만 보고 시험장에 갔는데 다 거기 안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여유가 있으시면 세 번 정도 보시고 여유 없으시면 한두 번 보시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한 번은 말고 두 번은 보세요. 적어도. <laughs> 혹시 모르니까. 조자 방식은요, 상공회의소 360제 거기 앞쪽에 이론만 살짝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이론만 그냥 쭉 보고 조자 방식은 문제가 두 문제 나오는데 그냥 공부하는데 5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두 문제여서 버려도 되지만 그래도 중요한 점수니까. 이제 기출문제는요, 2017년도, 2004년도, 5년도 이렇게 풀지 않고 그냥 답만 체크를 해가지고 감만 잡았어요. 그렇게 하고 시험을 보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첫 번째 시험이랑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한자를 먼저 외우세요. 9급에서 4급까지 퀴즐렛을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내가 어느 한자를 진짜 모르는지 어느 한자를 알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를 체크해 보시고, 고사성어는 꼭 무찬시의 기출만 2, 3회독 하시고 기출을 푸시면서 시험이 대충 이런 거구나, 내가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아니다 나 시험 봐도 되겠구나, 이걸 한 번 더 느끼시고 시험 보시면 충분히 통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처음 5일이 제일 재미없었어요. 이거 다 언제 하지? 진짜 재미없다. 내가 암기 기계인가? 제가 사실 단기 암기에 엄청 소질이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5일만 참고 견디시면 나머지 후에는 훨씬 부담감이 줄고 공부할 맛이 그래도 나요. 특히 퀴즐렛 하면 쓰거나 이렇게 뭘 계속 보면서 읽어야 되거나 그게 아니라 그냥 게임처럼 모르는 거 왼쪽, 아는 거 오른쪽 이런 식으로 공부하니까 할수록 공부가 괜찮아진다 이런 생각으로 2주 안에 금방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세요. 안녕.